안녕하십니까. 박준섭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이 위헌이라는 결정이 내려진 이후에도 여전히 논란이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을 하나의 우발적인 사건처럼 생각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법적, 정치적 판단이 분명한 배경과 근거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윤 대통령의 생각을 읽으려면 1930년대 바이마르 공화국 상황으로 되돌아가 보아야 합니다. 독일은 1차 세계대전에서 패전하면서 군주국이 몰락하고 민주주의 국가인 바이마르 공화국이 탄생하였습니다. 정부는 우파 세력과 좌파 세력의 대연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연정이 좌우의 불안정한 타협으로 정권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안정되지 못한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바이마르 초기에는 극우 세력과 극좌 세력의 소요 사태가 있었고 초인플레이션의 경제 위기를 겪었습니다. 1923년에 한번 무너졌던 대연정이 결국 1930년에 가서 사회정책 분야의 커다란 이견 때문에 완전히 무너지고 대통령 중심 내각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은 바로 1930년 빌헬름 황제의 추종자이자 권위주의자였던 힌덴부르크였습니다. 그의 집권 기간 중에 공산주의 진영의 대파업 운동으로 극한 충돌이 일어나 사회의 대혼란 속에 빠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하여 그 유명한 헌법 수호자 논쟁이 있었던 것입니다. 켈제는 헌법재판소가 헌법의 수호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고, 보수주의자인 칼 슈미트는 연방의 대통령이 잠정적이고 임시적인 비상조치권을 행사하면서 헌법을 수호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신념에 찬 군주제의 지지자이자 보수주의자였던 힌덴부르크 대통령은 임시적인 비상조치를 수시로 발동하면서 바이마르 헌법을 지켜갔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보수주의 세력이 히틀러를 연방수상으로 임명함으로써 독일은 마침내 전체주의 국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 당시의 상황이 헌법상 위기 상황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칼 슈미트의 비상대권 이론을 염두에 두고 결정했을 것입니다. 그가 계엄 이후에 자신의 입장을 발표하면서 잠정적이고 일시적인 계엄을 언급하였을 때 저는 칼 슈미트의 이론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에는 큰 오류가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계엄 당시의 우리나라의 상황이 독일의 1930년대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현재 의회 안에 사회주의 혁명을 추구하는 당이 없습니다. 민주당이나 진보적인 당은 결코 혁명을 당헌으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헌법 질서에 현존하는 위험을 초래하는 행동을 객관적으로 드러내며 한 것이 없습니다. 다만 민주당은 보수와 권력투쟁을 과격하게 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한편 계엄 당시에 나치에 비견되는 북한이 어떠한 도발이나 군사적 위협을 하는 정황이 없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설정한 혁명을 추구하는 좌파와 전체주의 나치는 우리나라의 민주당 등 진보정당과 북한을 같은 선상에 놓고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비상대권의 요건입니다. 칼 슈미트 스스로도 비상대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예외 상태가 필요한데 그것은 기존의 법 질서가 규정하지 않는 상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외 상태에서는 주권자가 제약 없는 권력, 즉 헌법의 효력을 배제할 수 있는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군사 독재를 경험한 우리나라는 1987년 헌법을 만들면서 계엄 등의 선포에 엄격한 제약 요건을 대통령에게 부여하였고 헌법재판소의 통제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나치를 경험한 독일이 본기본법을 만들면서 헌법재판소의 통제를 받도록 한 것을 본받은 것입니다. 따라서 윤 대통령은 스스로 헌법의 효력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윤 대통령은 독일의 1930년의 상황을 전제로 칼 슈미트의 보수주의적 주권론을 근거로 계엄을 선포하였지만 이것은 시대착오적이고 권위주의적이며 반헌법적인 판단에 기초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파든 좌파든 진보든 보수든 이 점을 전제로 해서 새롭게 헌정 질서를 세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